진주시는 십칠일 오전 진주시청 시민홀에서 제삼십 회 경상남도 생활체육대축전 평가보고회 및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식을 열었습니다. 행사에는 수상자와 시민, 공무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표창 수여식에 참석한 조규일시장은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열렸던 경상남도 생활체육대축전을 대성공으로 이끈 유관기관, 단체와 시민 등 유공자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. 아울러 역대 그 어떤 대회보다 최고의 대축전이라는 호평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자원봉사자의 숨은 노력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. 올해 진주에서 치러진 경상남도 생활체육대제전은 스물여덟 개 종목, 이만여 명의 선수 및 관계자들이 참여하고 삼십 주년을 맞이한 대축전의 상징성을 의미 있게 연출했습니다. 그래서 대축전 역사상 최다 참여, 최고의 대축전으로 평가받았습니다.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.